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fault, wrong 이란 단어의 의미를 같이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탓하는 부분이 발생하죠. 가치 판단을 합니다. 이 부분은 fault와 wrong에 공유되는 의미예요. 그런데 fault는요, 남을 탓하는 거죠. 약점 같은 거 있습니다. 오류 같은 걸 탓한다는 그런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이 fault는 판단이 굉장히 나쁩니다. 또 부주의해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책망하는 거죠. 그리고 책임 소재를 따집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blame, B-L-A-M-E 같이 쓸 수가 있는 거죠. blame은 저희 추후 강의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Wrong이라는 것은 일단 옳지 않습니다. 부적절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한 도덕적으로 볼 때 좋지 않은 판단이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부정적이다 라는 느낌이 wrong에 있는 거죠. 자, 그럼 이것들의 예를 보시겠습니다. The accident was his fault. 그 사고는 그의 잘못이었다. 책임 소재가 그에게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요. It is my fault that he missed the flight. Missed the flight 했다는 얘기는 비행기를 놓쳤다겠죠. 비행기를 그리워하다는 아니겠죠. 그가 비행기를 놓친 것은 나의 잘못이다. 책임 소재가 나에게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요. You are at fault for ignoring the symptoms. 이 표현은 be at fault for 이런 형식으로 쓰는데요. Ignore, 무시하는 거죠. 있는데 그냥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럼 symptoms, 증상이죠. 증상을 무시한 것은 너의 잘못이다. 딴 사람도 아닌 책임 소재가 너에게 있다. 그런 느낌이죠. 자, 그럼 wrong은요. I'll prove everyone wrong. 나는 모든 사람이 잘못됐다라는 걸 증명하겠다. 그 소리인데 이때 wrong이 책임 소재 같은 걸 따지는 게 아니죠. 옳고 그름에 있어서 틀렸다라고 증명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요. You took the wrong bus. 그럼 너는 잘못된 버스를 탔다. 엉뚱한 버스를 탔다. 이때는 도덕적 느낌 전혀 없겠죠. 버스가 무슨 도덕적이고 그럴 일은 없겠죠. 이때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잘못됐다라는 그런 느낌인데 책임 소재를 따지는 개념이 아닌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His tweet is inappropriate and wrong 했는데요. 그의 트윗은 요즘에 트위터에서 올리는 글 있잖아요. 그걸 트위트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의 트윗은 appropriate, 적절하다는 뜻이죠. 주어진 상황이나 조건 등에 적절하다인데 in, 그렇지 못한 거죠. 부적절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wrong, 잘못되어 있다. 내용 자체가 틀렸다라는 개념도 있겠지만 이 경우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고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다라는 그러한 뉘앙스가 전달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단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선이 그어지는 fault와 wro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오늘 책임 소재를 계속 얘기를 했는데요. 그럼 책임이란 단어가 영어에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두 번에 걸쳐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책임 첫 번째 표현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